음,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커피포트 청소를 할 건데요. 이 캘리포니아가 물이 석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회사에서 일부러 동영상을 찍으려고 굉장히 많이 묵혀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하, 이렇게 많이 꼈어요. 음, 이 바닥, 바닥 노란 거는 또 하부 녹슨 부분이고, 그래서 요 내부 이렇게 보시면 하얀 거 보이시죠? 이게 다 석회 같아요. 석회 같은데 일단 이거 청소를 어떻게 닦을지 청소를 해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음, 준비물은 뭐 간단해요. 식초. 음, 예, 식초인데 식초와 그 다음에 제가 뜨거운 물을 커피포트에 끓였어요. 그래서 일단 뜨거운 물을 이렇게 많이 뜨겁지 않아도 되는데, 자, 일단 뜨거운 물을 붓고요. 식초를 저는 그렇게 뭐 식초를 그렇게 딱 정량을 재서 하진 않는데 대충 부니까 되더라고요. 아, 이게 어, 지금 하얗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게 어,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음, 바닥이 라임이 녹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음, 바깥, 바깥에만 찍히는데 네. 일단 이렇게 두고요. 음, 안에가 어느 정도 이제 녹아서, 어, 지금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녹아서 아, 나오면 사실상 제가 여기 손이 안 들어가요. 이게 이제 워낙 작다 보니까 손이 안 들어가서 닦지를 못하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석회를 녹이고 이 이제 밖에 낀 부분들은 이제 한꺼번에 큰 통에다 담아서 뭐 한두 시간 정도 불켜보죠. 뭐. 아, 그냥 어저녁에 밑에 손이 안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하룻밤을 담가놨어요. 밑에가 하나도 없죠. 다 없어졌어요. 이제 옆에를 없앨 건데 그거는 통에 담아서 여기다 물을 여기까지 부을 거예요. 음, 물론 처음부터 이제 큰 통에 담아 갖고 이제 했으면 다 없어졌을 텐데, 일단 안에 게 너무 심해 갖고 안에 걸 없애느라고 일단 했어요. 일단 담아서 한번 해보죠. 그냥 온수에다가 어, 식초를 좀 더 부었어요. 아까는 안쪽을 다 녹여냈는데 이렇게 한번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한 반나절 정도 묵혀놨고요. 거의 육안으로 보니까 거의 다 없어졌네요. <clears throat> 음, 이걸 꺼내서 뭐 닦고 얼마만큼 없어졌는지 보겠습니다. 음, 이제 물로 다 헹궜습니다. 음, 미지근한 물로 헹궈서 음, 김이 좀 서려 있긴 한데 아주 깨끗해졌어요. 음, 음. 이렇게 뜨거운 물로 했더니 좀 김이 서려 있네. 자, 이렇게 담가서 보여드리면 엄청 깨끗해졌어요. 엄청. 저는 이제 여기다가 어, 먼저 안에다가 물을 붓고 했는데, 그냥 이런 큰 그릇에다가 어, 뜨거운 물을 부으시고 어, 식초를 넣고 그렇게 뭐 하룻밤 정도 묵혀 두시면 음, 괜찮으실 거예요. 음, 음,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물때는, 석회 물때는 식초가 아주 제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아까 여기 추가적으로 남은 물이 가득 부었었는데 요만큼 남은 물을 커피포트에 넣고 끓였어요. 그랬더니 커피포트 바닥도 아주 깨끗해졌어요. 요거는 제가 동영상을 못 찍었는데 어, 집에서 커피포트 내에 물때가 많이 끼면 어, 요 남은 물로 이렇게 끓여주시면 커피포트도 깨끗하게 어, 석회 물때가 제거가 돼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